K seven 프리미어 신차 패키지로 작업을 진행을 하겠습니다. 작업 내용은 썬팅은 칼트윈 티엑스, 피피에프, 피피에프는 라이트 프론트 범퍼 사이드, 그리고 만도 블로우까지 저희가 작업을 할 건데요. 뭐 작업하기 전에 지금 커버링하는 모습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K seven 프리미어 신차 패키지를 모두 마쳤습니다. 신차 패키지 품목은, 어, 썬팅, 썬팅은 칼트윈 티엑스로 했고요. 피피에프, 그 다음에 만도 블로워까지 시공을 모두 마쳤습니다. 라이트 부분은 피피에프 라이트는 여기서 여기 라이트 여기서부터 여기 라인까지, 여기 라인까지, 이렇게 라인까지 피피에프가 들어간 거고요. 거기에 여기 요게 지금 깜빡이입니다. 깜빡이, 여기 깜빡이. 그 다음에 front side bumper, front side bumper 이렇게 피피에프 패키지로 작업을 하셨고요. 이 레이더 센서도 핀도 작업을 해드렸습니다. 저희가 썬팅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어, 썬팅은 칼트윈 티엑스 삼십 퍼센트고요. 전면은요. 그리고 측면은 십 퍼센트, 그리고 썬루프는 삼십 퍼센트. 칼트윈 티엑스 같은 경우에는 총 태양 에너지 차단율이 칠십 퍼센트대까지 나옵니다. 그래서 열 차단율이 상당히 높습니다. 어, 색상은 블랙 계열이라서 어느 차종이나 잘 어울립니다.
측면이 십 퍼센트라 해서 아, 좀 어둡지 않을까 이렇게 말씀하시는 경우가 가끔씩 있으신데요. 아, 시인성은 정말 좋습니다. 저희가 실내에 들어가서 시인성 한번 보여드릴게요. 지금 들어와서 시인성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이게 지금 전면에서 바깥을 바라보고 있는 거고요. 그 다음에 여기 사이드, 이렇게 시인성은 정말 정말 좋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그 썬팅이 다 끝나면 고객님한테 항상 말씀드리는 부분인데요. 썬팅도 그러니까 신차 검수만 너무 확인하지 마시고 썬팅도 잘 되어 있는지 안 됐는지, 시공이 잘 됐는지 안 됐는지는 좀 꼭 한 번 정도는 고객님이 확인을 하신 다음에 어, 차량을, 어, 인도를 받으시는 게 좋습니다. 그러니까 어디 어디를 봐야 하냐면, 일단 썬팅 같은 경우에는 이 끝부분, 이렇게 요 끝부분에 먼지 유입이 많이 있는지 아니면 필름이 이렇게 꺾여 있는지, 이렇게 꺾여 있는지 요 부분도 항상 좀 봐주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창문을, 창문을 다 내려, 내리, 내, 내 짝을 다 내려서 이렇게 내 짝을 다 내려서 이렇게 shaving이 잘 되어 있는지 안 되어 있는지, 요 날대로 잘, 어, 필름이 따라가 있는지 이런 것들도 확인을 좀 해주시면 좋습니다.
카드를 넣어주세요.
왜냐면 shaving을 한다고 광고를 많이 하는 업체들이 많은데요. 그렇게 제가 보기에는 shaving은 다 하지 않기, 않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왜냐면 고객님들이 많이도 확인들을 안 하시거든요. 뭐 사장님이 뭐 잘 알아서 해줬겠죠? 이렇게 말씀하시는 경우가 꽤 있기 때문에 네, 이렇게 다 확인을 해 주셔야 됩니다. 이렇게 네 짝 다 이렇게 네 짝 다 이렇게 shaving을 다 확인을 해 주시고요. 요 shaving이 확인이 다 끝나면 또 이제 전면 유리도 한번 보는 거죠. 전면 유리도 이쪽 먼지가 있는지 없는지, 뭐 저쪽 운전석 쪽도 가셔서 먼지가 있는지 없는지 이렇게 다 보시고요. 가끔 그런 매장도 있을 거예요. 아, 아, 오늘 창문을 내리시면 안 돼요. 그래서 창문이 다 마르신 다음에 그때 shaving을 확인하셔도 됩니다. 이렇게 얘기하는 업체들이 있는데요. 저희 같은 경우에는 썬팅이 다 끝나면 그날 바로 창문을 사용할 수 있도록 저희는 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K seven 프리미어 어, 시공을 마친 모습을 저희가 다 보여드렸습니다. 어, 항상 안전운전 하시고요. 이상 더플레이스카였습니다. 하거든요.
아, 네, 봤어요, 그거.
보셨어요?
<laughs> 아.
네, 얼마 시작한 지 얼마 안 됐어요. 구독, 좋아요.